안녕하세요. 최근 경기가 침체되면서 불경기에도 창업을 고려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불경기에도 수요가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찾아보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소규모로 1인 소자본이 가능하면서 마진율이 높은 성인용품 창업은 주목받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이 업종은 상대적으로 낮은 초기 투자 비용과 높은 수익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시장의 성장과 함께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성인용품 창업에 대한 개요와 고려해야 할 주요 사항에 대해 토이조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인용품 창업의 장점. 높은 마진율. 성인용품은 제조 및 유통 비용 대비 판매 가격이 높아 마진율이 30에서 60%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고급 브랜드나 독특한 제품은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장 성장성. 한국 성인용품 시장은 최근 몇 년간 급격히 성장하며 2021년 기준 약 2조 3천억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지금 현재 국내 성인용품 시장은 꾸준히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인식 변화와 온라인 쇼핑의 확대로 수요가 증가한 결과입니다. 1인 소자본 가능. 오프라인 매장 대신 온라인 쇼핑몰이나 드롭시핑 모델을 활용하면 초기 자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재고를 직접 보유하지 않고 주문 시 공급업체가 배송하는 방식은 특히 인기가 있습니다. 다양한 판매 채널, 토이조이 위탁 판매 쇼핑몰, 오픈마켓 쿠팡, 지마켓, 옥션 등 SNS 등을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창업 시 고려사항. 법적 규제. 성인용품은 합법적인 유통이 가능하지만 일부 제품 내 의료기기 분류 품목 등 별도의 판매 신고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제약. 성인용품은 광고 플랫폼 유튜브, 페이스북 등에서 연령 제한이나 광고 승인 거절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검색 엔진 최적화, SEO나 입소문 마케팅 등 대안 전략이 중요합니다. 토이조이는 네이버 검색 광고 등록이 가능한 특화된 쇼핑몰을 별도 제공합니다. 경쟁 분석. 이미 시장에 자리 잡은 대형 업체 토이조이와 차별화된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인용품 제조 해외 브랜드 직수입 도매 공급사가 토이조이에 다수 입점을 하였습니다. 국내 성인용품도매 공급사 전문 기업 입점으로 다양한 브랜드를 취급할 수 있습니다. 창업 방법은 간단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초기 비용이 적고 플랫폼, 토이조이가 제공하는 자동 연동 시스템을 활용하면 쉽게 시작이 가능합니다. 성인용품 도매업체와 연계해 위탁 판매로 재고 부담을 줄이는 것도 가능하며 15,000 종류의 상품 취급이 가능합니다. 100만원 창업 비용과 프리미엄 300만원 창업 비용 중 선택하셔서 초기 한 번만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해 수익 안정화와 손익 분기점을 넘기는 전략으로 네이버 검색 광고 활용부터 SEO 검색 엔진 최적화 마케팅을 공략하는 마케팅 비법이 필요합니다. 성인용품 창업은 마진율이 높고 성장 가능성이 크지만 철저한 준비와 차별화가 필수입니다. 관심이 있다면 관련 플랫폼의 성인용품 도매 전문 토이조이에서 창업 상담을 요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